먼저 이번 에피소드 5화에선 모든 변종 로키가 서로의 뒤통수를 치는 장면이 등장해 로키는 어쩔 수 없는 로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지만, 역으로 이처럼 자신의 추악한 모습을 보게 된 로키가 이에 회의감을 느끼고 아예 새로운 성격의 캐릭터로 재탄생하게 되었다는 점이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Monsters.
실제로 실비 그리고 모비우스와 만난 로키는 이젠 빌런이라는 말이 어색하게 느껴질 만큼 상대방을 믿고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중 특히 실비에게는 사랑이라는 감정까지 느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그리고 로키와 마찬가지로 그에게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던 실비는 렌슬레이어로부터 로키가 죽은 것이 아니라 단순히 다른 차원으로 전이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가 전이된 공간이 보이드라고 불리는 The End of Time, 즉 시간의 끝이라는 것을 알게 되어
It's transferred. To where? A void at the end of time.
로키를 구하기 위해 스스로 보이드로 전이되는 것을 택하는데, 이러한 과정에서 렌슬레이어는 나도 배후가 누군지 궁금하다 라는 식으로 언급했다는 점이나,
I want to know who's at the top of this. I want to know who lied to me.
렌슬레이어에게 감금당한 B-15 요원 역시 이건 TVA를 지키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단지 이 모든 것의 배후가 누구인지 궁금한 너의 궁금증일 뿐이라는 식으로 언급했다는 점,
This isn't about protecting the TVA at all, is it? You just want to find whoever's behind all of this, too.
또 렌슬레이어는 미스 미니츠를 통해 TVA의 설립 그리고 Beginning of Time, 즉 시간의 시작에 대한 정보를 얻으려고 하는 것을 보면 렌슬레이어 역시 타임키퍼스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있진 않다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었습니다.
Hey, y'all.
I need all the files on the founding of the TVA. Everything from the beginning of time.
다만 시간의 끝은 보이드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어 TVA의 설립 과정 그리고 시간의 시작점에만 집중하고 있는 렌슬레이어와는 달리
A void at the end of time.
실비는 보이드가 시간의 끝이 아니라 진정한 시간의 끝은 따로 존재할 것이고, 이러한 시간의 끝에 숨어있는 자야말로 타임키퍼스의 배후일 것이라는 추측을 하게 되는데,
What about the end of time?
보이드에 도착한 실비는 실제로 타임키퍼스의 배후가 파수꾼처럼 부리고 있는 얼라이어스라는 생명체를 만나게 되고, 로키와 함께 이를 인챈트하는 데 성공해 타임키퍼스의 배후가 위치한 곳, 즉 보이드 너머에 존재하고 있는 진정한 시간의 끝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이 같은 시간의 끝에는 앞선 예고편에 등장했던 우주와 같은 공간은 물론이고 마치 누군가가 살고 있는 듯한 건물까지 발견할 수 있었는데, 앞선 예고편에선 이러한 건물에 위치하고 있는 듯한 서재에서 실비가 누군가와 전투를 벌이고 있는 장면이 등장했던 것을 보면 해당 건물 내에서 TVA의 배후 세력에 대한 떡밥이 밝혀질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 같습니다. 또 로키가 인챈트는 할 줄 모른다 라고 언급하는 장면에선 우린 같은 로키이기 때문에 너도 인챈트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답하는 실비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What are you doing?
We're gonna enchant it!
I don't know how!
You do! Because we're the same!
로키와 실비를 돕기 위해 클래식 로키가 projection 마법으로 아스가르드를 생성해 얼라이어스의 주의를 돌리는 장면에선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라고 언급하는 로키의 모습을 볼 수도 있었는데,
I think we're stronger than we realize!
이 같은 내용을 미루어 본다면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던 것처럼 로키가 무너지는 건물을 받쳐냈던 것도 스스로 enchant 마법을 습득했다는 실비 덕분에 마법은 반드시 누군가에게 배워야만 한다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게 된 로키가 본인 스스로에게 잠재되어 있던 마법적 재능을 깨운 것이었다는 점을 알 수 있어
So, where do you learn to do the
I taught myself.
whatever it is? You taught yourself that magic?
Yeah, I did.
이는 향후 그의 마법적 능력이 대폭 향상될 것이란 점을 유추해 볼 수 있었죠.
Loki left you magic.
<laughs> Took me quite a while to break free from your spell. Frigga would have been proud.
게다가 이러한 로키의 마법적 잠재 능력이 발현될 것으로 예상되는 떡밥은 타노스를 찔렀냐고 묻는 로키에게 클래식 로키가 악의는 없지만 로키의 마법 앞에서 칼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칼은 우리의 마법적 잠재 능력을 둔화시킬 뿐이다.
The blades are worthless in the face of a Loki's sorcery. They stunt our magical potential.
라는 식으로 언급하는 장면을 통해서도 유추해 볼 수 있는 부분이기도 했고요.
Awful throw.
참고로 앞선 영상에선 유기체와 무기체를 그 자리에서 소멸시킬 수 있는 충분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TVA가 어째서 굳이 영혼을 가지고 있는 유기체만을 리셋이라는 명목으로 전이시키는 과정을 거쳤던 것인지가 의문이었는데, 이번 에피소드에선 얼라이어스가 무기체와 에너지를 모두 흡수한다는 듯이 묘사된 것을 보면
It's a living tempest that consumes matter and energy.
타임키퍼스의 배후는 보이드의 너머, 즉 진정한 시간의 끝에 자리 잡고 있는 자신의 은신처를 보호하기 위해 파수꾼 얼라이어스의 줄임배를 채워주고 있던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앞서 타임키퍼스의 배후가 실비와 로키가 리셋되는 과정만큼은 직접 보고 싶다고 했던 것은
They want to personally oversee the variants pruning.
쉽게 죽지 않는 특성을 가지고 있는 로키의 변종들이 전이가 된 상태에서도 다른 변종들과는 달리 끝까지 살아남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이를 더 확실하게 처리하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싶기도 하고요.
Okay, fine. Willing to accept that. Why are there so many of you?
Because Loki survive. That's just what we do.
또 실비에게 붙잡혀있던 렌슬레이어가 미스 미니츠에게 TVA의 설립 과정과 시간의 시작에 대해 물었을 땐 미스 미니츠가 곧장 알겠다라며 무언가를 찾는 듯 시간을 끄는 모습이었지만
Ooh, doggy. On what?
The beginning of time, the founding of the TVA.
Right away.
Wait.
렌슬레이어가 실비의 위협에서 벗어난 이후 동일한 내용에 대해 묻자 그건 무리한 요구다 라며 이를 거절하려 했다는 점,
Hey, y'all.
I need all the files on the founding of the TVA. Everything from the beginning of time.
Well, that's a mighty tall order.
그리고 실비가 렌슬레이어를 죽이려 하자 미스 미니츠는 보이드를 통과할 수 있는 우주선이 존재한다 라는 거짓말까지 하며 다시 한번 시간을 끌었다는 점을 모두 고려해본다면
Need for you has passed.
Wait! What about the Void spacecraft?
Yes, the prototype.
Great. I'll get the file.
미스 미니츠야말로 타임키퍼스의 배후와 다이렉트로 이어진 또 하나의 아바타가 아닐까 싶네요.
That is not nice. Jerk.
참고로 이번 에피소드에선 원작 코믹스의 개구리 토르라고 할 수 있는 트로그나 그가 사용했던 것쯤으로 추정되는 묠니르의 모습, 그리고 유리병에 적힌 T365는 토르 썬더프로그가 처음으로 등장했던 코믹스인 토르 365편을 암시하는 Easter egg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대통령이 된 로키가 늑대보단 뱀을 선호한다 라고 언급한 것은
Bastard! You led the wolves to our door!
We prefer snakes to wolves.
북유럽 신화에 등장하는 로키의 첫째와 둘째 아이가 각각 늑대인 펜리르와 뱀인 요르문간드였다는 것을 의미하는 Easter egg였다는 것을 알 수도 있었죠.
And he transformed back into himself and he was like, yeah, it's me. And he stabbed me. We were 8 at the time.
또 모비우스가 실비와 함께 질주하는 장면에 등장한 스핑크스와 피라미드는 원작 코믹스에서 정복자 캉이 처음으로 시간여행을 이용해 고대 이집트로 돌아가 파라오 라마투트가 되었을 당시 사용했던 우주선의 모양이 스핑크스였다는 것을 암시하는 Easter egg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으며, 이는 동시에 엔딩 크레딧에 등장한 기원전 800년을 의미하는 떡밥이기도 했는데, 스핑크스와 피라미드는 원작 코믹스에서 정복자 캉이 지배하고 있는 림보 차원 속 도시인 크로노폴리스에서도 찾아볼 수 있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이러한 공간 역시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양자영역 속 도시와 관련이 있을 가능성을 여전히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번 에피소드에선 로키와 실비가 인챈트를 통해 진정한 시간의 끝에 위치하고 있는 타임키퍼스의 배후에 한층 더 가까워진 것을, 렌슬레이어는 그 나름의 방법으로 타임키퍼스의 배후를 캐낼 것을, 또 TVA로 돌아간 모비우스는 모든 에이전트에게 진실을 알려 TVA를 내부에서부터 와해시킬 것을 예고하는 장면을 볼 수 있었는데,
Burn it to the ground.
바로 다음 에피소드가 마지막 회라는 것을 고려해본다면 이런 타임키퍼스의 배후가 완벽하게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그 정체가 밝혀지는 것을 기대하는 것보단 그 정체를 유추해볼 수 있는 대형 떡밥이 등장할 것을 예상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